마오쩌뚱이 징강산 입산 후에 근거지를 구축하는 이야기 계속하겠습니다. 1921년 7월에 중국 공산당 창당한 후에 27년 4월 12일에 장제스가 4.12 쿠데타를 일으키면서 청당이라는 명목으로 중국 공산당 당시 당원의 한 80%에 해당하는 30만 명을 학살을 합니다. 그래서 1차 국공합작은 철저하게 깨지고 1927년 9월 9일 마오쩌뚱이 만여 명의 노동자와 농민들을 인솔하고 후난성의 창샤를 점령한다고 시도했던 후난 추수봉기에서 처참하게 패배하고 한 달 좀 지나서 마오쩌뚱이 그 패잔병 무리를 이끌고 징강산에 도착해서 따샤오 우징, 크고 작은 5개 우물 마을에 정착해서 주거를 정하고 근처 현 지역으로 나가서 근거지를 확대하고 구축하면서 지형을 익히고 그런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이때 마오쩌뚱이 가장 중시했던 일이 혁명 동력 창출을 위해서 중요한 것은 군중공작이다. 군중공작이라는 게 징강산에 도착하기 직전에 시행했던 싼환 개편 때부터 마오쩌뚱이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우리가 군중을 기초로 또 그리고 이렇게 객관적으로 열악한 조건 하에서 국민당 정규군과 싸우려면은 군대 내부의 관리를 민주적으로 하는 그런 개편을 한 거죠. 사병위원회를 설치했었죠. 그리고 이때 당 지부는 당원에게 세 가지 과업을 요구했습니다. 중요한 게 당면한 형세를 공부해라. 정치적인 상황과 형세. 그리고 군중의 사상 상황을 이해하고 군중의 걱정을 해소해주기 위해서 노력해라. 그리고 신당원의 배양 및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라. 세 가지 과업을 요구를 했어요. 그 다음에 중국 공산당사에서는 마오쩌뚱의 인민해방군에 대한 중요한 공헌이라고 평가하고 기록하고 있는 게 군중공작입니다. 군대는 전투뿐만이 아니라 군중공작을 중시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군중 속으로 깊이 들어가서 선전활동하라 하는 게 요지입니다. 조직, 무장, 생산노동 지원, 그리고 군중들의 실제로 곤란한 문제를 해결 및 지원해주라 하고 교육을 시킵니다. 그리고 징강산 따징에다가 홍군 의무소를 설립하고 홍군 주둔지 내 농민들을 무료로 치료해 줍니다. 군중들의 민심을 얻는 거죠. 중국 공산당 당사에서는 이를 마오쩌뚱의 인민군대 이론에 대한 매우 거대한 공헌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마오쩌뚱의 또 하나의 특징은 군중공작과 함께 마오쩌뚱은 매사가 굉장히 실질적으로 합리적으로 사고하고 행동하는 게 가장 특징입니다. 마오쩌뚱 자신도 실사구시, 덩샤오핑도 이걸 굉장히 강조했죠. 실사구시, 구관념의 속박을 거부하고 새로운 개념의 이론을 제출한다. 그러고 보니까 제가 공부했던 인민대학의 정문에 들어서면은 이 실사구시 글씨가 큰 돌에 새겨져 있습니다. 실사구시, 실시초시. 풍부한 군중공작 경험과 독립적인 견해를 바탕으로 실천 과정 중에 만난 새로운 상황과 문제들을 중시하고 실제에서 출발하여 대담하게 탐색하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실사구시 사상에 기반해서 마오쩌뚱이 한 유명한 말이 있죠. 권력은 총부에서 나온다. 이 말은 아마 많이 들어본 말일 겁니다. 그 다음에 마오쩌뚱이 한 말 중에 혁명은 손님에게 식사 대접하는 게 아니다. 革命不是请客吃饭 이렇게 얘기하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혁명은 전쟁이다. 잔인한 거다. 너 죽고 나 살자는 게임이다. 그런데 거기서 뭐 깡패를 동원하고 마을의 불량배를 동원하고 이기기 위해서는, 혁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해도 된다. 투쟁에서 승리하는 게 중요한 거지, 손님 초청해서 식사 대접하듯이 이런저런 예절 따지고 격식 따질 그런 건 혁명이 아니다 하고 아주 냉정하게 쿨하게 얘기를 합니다. 잔혹한 얘기입니다. 혁명은 잔혹하게 수행해야 된다. 특히 지주와 부농에게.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유명한 16자 전술이 있죠. 16자 전술, 마오쩌뚱 전술. 그래서 이 16자 전술이라는 거는 사실 말이 홍군, 뭐 혁명을 위해서 우리가 사회주의 혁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모인 군대 그러지만은 실제적으로는 홍군 내부에는 지방 군벌의 군인이나 아니면 비적 출신들이 많았고 떠돌이 불량배, 건달 그런 행태와 습성을 그대로 아직도 청산하지 못하고 있었던 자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교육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1928년 1월 4일에 수이찬 현성, 징강산 부근에 있는 현성이라고 그랬죠. 4개 그 현 중에 하나인데 수이찬 현성을 공격 점령한 후에 공농혁명군 3대 임무, 3대 기율, 그리고 뭐 육항주의, 6개의 항으로 된 주의, 그러니까 문화 수준이 높지 않은 사병들에게 교육시키고 전달하려면 간단간단하고 알기 쉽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3대 임무라는 게 싸워서 적을 섬멸해라. 그리고 토호를 타도하고 자금을 마련해라. 토호를 타도해서 자금을 마련해라. 토호들의 재물을 털라는 얘기죠. 그리고 군중 공작을 통해서 혁명 정권을 건립해라. 인민들의 인심을 얻기 위해서. 그게 3대 임무입니다. 그 다음에 3대 기율이라고 또 정리를 했어요. 지휘에 따라 행동할 것, 노동자 농민의 물건을 뺏지 말 것, 토호를 타도하고 그 재산을 공유로 할 것. 그 다음에 육항주의, 잠자리로 사용한 문짝은 다시 달아주고, 농가에 가서 막 문짝을 떼어서 땅에서 잘라면 습기가 올라오니까 그걸 밑에 깔고 짚을 깔고 잤겠죠. 깔고 잔 볏짚은 묶어주고, 말투는 온화하게 하고 인민들에게, 매매 거래는 공평하게 하고, 빌린 물건은 돌려주고, 손상한 물건은 배상하라. 지극히 상식적이고 당연한 말이지만 역설적으로 이런 게 제대로 안 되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교육을 한 겁니다. 자기 병사들을. 왜? 인민들의 인심을 얻어야 되니까. 인민들 걸 그냥 막 뺏고 강탈하고 겁주고 부녀자 겁탈하고 이런 거 하면은 국민당 군벌 군대하고 차별이 없다는 거죠. 군인들은 원래 저런 거라니 생각했었는데 마오쩌둥의 군대는 지주와 부농에게는 잔인하게 굴지 몰라도 인민들에게는 이런 식으로 예의를 갖추니까 군중들이 이거 뭐지? 얘네들 뭐 좀 다르네? 이러면서 인심을 얻는 전략이죠. 그 다음에 유명한 마오쩌뚱 전술입니다. 네 글자씩 4개 구절로 아주 쉽게 정리를 했어요. 4개 구절이라는 게 농촌 산악지구 패거리의 경험에서 축적된 유격전 전투 경험과 주더의 풍부한 군사 지식과 전투 경험을 기초로 대부분 문화 수준이 낮은 농민 출신 사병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총결 정리한 게 마오쩌뚱 전술 16자, 네 글자씩 4구절로 16자 전술이 됐어요. 그래서 그 유명한 적이 들어오면 나는 후퇴한다. 적진 워퇴. 그 다음에 적이 주둔하고 있으면 교란시켜라. 적주 워라오, 띠주 워라오. 그 다음에 적이 피곤하면 공격하라. 띠피 워따. 그 다음에 적이 후퇴하면 추격하라. 띠퇴 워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유명한 마오쩌뚱 전술인데 간결하고도 핵심을 문화 수준이 낮은 사병들도 이해할 수 있게 간결하게 정리한 그걸로 유명하죠. 마오쩌뚱의 징강산 입산의 의미, 농촌과 농민 중심의 새로운 혁명 전략 방향을 제시한 실험이고 실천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중공 창당 이후 코민테른과 중공중앙의 권력을 그 당시에 장악하고 있었던 소련 유학파, 중공중앙의 영도자 계층이라고 그래요. 소련 유학파가 사회주의 혁명 전략으로 당연시하게 견제해온 도시 노동자 운동 중심의 혁명 전략에 대한 거부이자 도전이었다는 거죠. 중공중앙에 실권을 잡고 있었던 소련 유학파들은 마오쩌뚱의 이런 전술을 비적 전술, 토비 전술, 산적전, 비적이 산적이죠. 토비 또는 산상 사회주의라면서 조롱을 했습니다. 산꼭대기에서 사회주의 하자는 거냐? 비적 전술 아니냐? 그 산적이 뭐 다를 게 뭐가 있냐? 그런 식으로 조롱을 하고 비웃습니다. 그렇지만은 이후에 진행 과정에서 증명됐듯이 마오쩌뚱의 혁명 전략을 수용할 수밖에 없었죠. 농촌 산간지구에 근거지를 구축해서 혁명 역량을 보존, 강화하면서 토지혁명투쟁을 기반으로 농민을 주요 혁명 역량으로 조직하고 유격전을 벌이면서 도시를 포위해 나간다 하는 게 마오쩌뚱의 농촌 중심 혁명 전술의 핵심이죠. 결국은 객관적 전력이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차이가 나는 국민당 정규군과 맞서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다는 것을 중국 공산당 내에서도 점점 공감대를 넓혀갑니다. 예. 다음 6회 방송에서는 마오쩌뚱의 전략과 활동이 타 지역에서 유격전을 전개하던 홍군들에게 알려지면서 이들이 진강산으로 들어와서 진강산 근거지 그 역량이 증강되는 과정, 그리고 이에 불안을 느낀 국민당의 장제스가 포위 토벌 작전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국민당 장제스가 보낸 토벌군과 진강산 홍군과 전투가 진행됩니다. 5차례 전투가 진행되는데 4차례는 홍군이 승리를 합니다. 그걸 막아내는 거죠. 근데 5차례 때는 결국 패퇴해서 퇴각하는데 그거를 대장정이라고 중국 공산당사에서는 멋있게 얘기를 하죠. 근데 결국은 도망가는 겁니다. 도망가는 건데 도망가는 그 과정에서 혁명의 씨를 뿌렸다는 뭐 나름대로의 의미는 있었죠. 다음 시간에는 그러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